다음 중 루트 삼과 루트 칠 사이의 수가 아닌 것을 고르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루트 삼과 루트 칠의 값이 나와 있는데 루트 삼이 일 점 칠삼이고 루트 칠이 이 점 육사육입니다. 이 값 사이에 있으면 되잖아요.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루트 삼이 일 점 칠삼인데요. 거기다가 영 점 영일을 더했어요. 영 점 영일. 그러면 일 점 칠사이가 되네요. 일 점 칠사이는 이 안에 들어가죠. 일 점 칠삼이보다 이 숫자가 더 크니까 사이에 들어갑니다. 이건 맞습니다. 자, 이 번 계산해 보면요. 루트 칠이 이 점 육사육인데요. 이 점 육사육. 거기에서 영 점 일을 뺐어요. 영 점 일을 빼면 이 점 사사육인데요. 이 점 사사육이 이것보다는 크고 이것보다는 작으니까 네, 두 수 사이에 있는 수가 맞습니다. 삼 번은 조금 이따가 할게요. 사 번 봅시다. 루트 칠이 이 점 육사육인데요. 거기에서 영 점 영영일을 뺐어요. 영 점 영영일을 빼면 이 점 육사오가 되죠. 이 점 육사오는 이것보다 크고 이것보다 작으니까 네, 이것도 맞습니다. 자, 이것은요. 이분의 루트 칠이 이 점 육사육이고 루트 삼이 일 점 칠삼인데요. 자, 이거 계산해보면 이 점 육사육에서 일 점 칠삼이를 빼면 사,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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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일일사인데 이것을 또 이로 나누어야 되잖아요. 일, 일 점 일일사를 이로 나누면요. 영 점 오, 오, 그럼 십이 되고 십사, 이, 칠, 십사니까 영 점 오오칠이네요. 영 점 오오칠. 영 점 오, 영 점 오오칠은 일 점 칠삼이보다도 더 작은 수죠. 그러니까 오 번이 사이 숫자가 아니어서 답은 오 번이 되는데요. 자, 이 삼 번을 보면요. 우리 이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와 사 사이에 딱 가운데 있는 점이 뭐예요? 이와 사이 가운데 있는 중점이라고 하죠. 중점은 삼이죠. 자, 이 삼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중점 삼은요, 이와 사를 더합니다. 이와 사를 더해서 그것을 이로 나누면 삼이 나옵니다. 그럼 중점을 구하려면 두 수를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중점이 됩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일이 있고 칠이 있습니다. 일이 있고 칠이 있는데 이 사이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인데요. 가운데 있는 수는 뭘까요? 사입니다. 사. 하나, 둘, 세 칸 가고 하나, 둘, 세 칸 갔으니까. 이렇게 구해도 되는데 일과 칠을 더하면요, 팔이잖아요. 그것을 이로 나누면 가운데 중점 사가 구해집니다. 즉, 두 수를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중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루트 삼이 있고 루트 칠이 있는 건데 이 두 개를 더하고 이로 나눈 값, 그것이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칠인데 이것 두 개를 더하고 이로 나누면 그것이 중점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가운데 있으니까 두 수 사이에 있는 수가 맞잖아요. 그래서 삼 번이 맞습니다. 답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오 번이 됩니다. 자연수 x에 대하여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에프엑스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자, 여기 에프 구십삼과 에프 육십이가 나와 있는데요. 먼저 에프 구십삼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구십삼은요, 이 x 값이 구십삼이라는 이야기잖아요. 즉, 루트 구십삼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루트 구십삼. 그러면 이 루트 구십삼이 얼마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 구십삼보다 작으면서 제곱되는 수와 크면서 제곱되는 수를 먼저 구해요. 크면서 제곱되는 수가 백이 있잖아요. 작으면서 제곱되는 수는 구의 제곱 팔십일이 있어요. 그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면 루트 팔십일은 구가 되고 여기는 루트 구십삼, 루트 백이니까 십입니다. 그럼 루트 구십삼이 구와 십 사이의 수니까 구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루트 구십삼이요. 루트 구십삼이 구 점 얼마 얼마니까 구 점 얼마 얼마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아홉 개죠. 그래서 이 값이 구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에프 육십이를 구해볼까요? 육십이를 구하려면, 에프 육십이를 구하려면 먼저 또, 그렇죠. 루트 육십이가 얼마인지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육십이보다 작으면서 제곱되는 수와 크면서 제곱되는 수를 적어야 되는데요. 육십이 다음에 제곱되는 수가 육십사가 있잖아요. 팔의 제곱. 그럼 여기는 칠의 제곱 사십구 적으면 됩니다. 루트 사십구는 칠이고 여기는 루트 육십이, 루트 육십사는 팔이니까요. 루트 육십이가 칠과 팔 사이의 수니까 이것은 칠 점 얼마 얼마입니다. 루트 육십이가 칠 점 얼마 얼마니까 칠 점 얼마 얼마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그렇죠. 일곱 개죠. 그래서 이 값이 칠이 되어서 주어진 식의 값은요, 구에서 칠을 빼면 되니까 답은 이가 됩니다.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엔엑스라고 하자고 했어요. 예를 들어 루트 삼이 일과 이 사이의 수이므로 이 루트 삼은 일 점 얼마 얼마잖아요. 일 점 얼마 얼마니까 일 점 얼마 얼마, 루트 삼이 일 점 얼마 얼마죠? 일 점 얼마 얼마 이하의 자연수 개수는 한 개죠? 그러니까 엔 삼을 일이라고 썼어요. 그때 이 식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선생님 여기 엔 일부터 엔 십까지 다 한번 적어볼게요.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걸 다 적어볼 텐데요. 엔 육, 엔 칠, 엔 팔, 엔 구, 엔 십. 이 합을 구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요. 거, 제곱수, 제곱수가 되는 것만 따져볼 텐데 여기 사, 그리고 여기 구가 있잖아요. 자, 엔 일이라는 것은요, 일이 루트 일이잖아요. x가 일이니까 루트 일, 루트 일이 일인데요. 일 이하의 자연수 개수, 일 이하의 자연수 개수 한 개죠. 자, 여기 엔 사는요, x가 사입니다. 루트 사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루트 사가 이잖아요. 이 이하의 자연수 개수는 그렇죠, 두 개죠. 이하니까 이가 포함됩니다. 엔 구, x가 구인데요. 루트 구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루트 구가 삼이죠. 삼 이하의 자연수 개수 세 개잖아요. 이걸 잘 봐야 됩니다. 어떤 문제는 루트 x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 이렇게 포-, 문제가 나온 것도 있어요. 루트 삼, 루트 x보다 작은 자연수면 아까 같이 이 루트 사일 때 이가 포함이 안 되죠. 그런데 이하니까 여기 이가 포함이 되어서 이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하인지 보다 작은인지 여러분들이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면요, 이 루트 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엔 삼. 엔 삼은 x가 삼일 때인데 루트 삼은 사, 루트 사보다는 작잖아요. 루트 사가 이였는데 루트 삼은 일 점 얼마 얼마니까 이 값들은 다 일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이 구일 때가 삼이었잖아요. 삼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그러면 팔은 루트 팔인데요. 루트 팔은 삼보다는 작으니까 이 점 얼마 얼마죠. 그거 이하의 자연수 개수니까 여기는 전부 다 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삼이 되겠죠. 이걸 다 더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이걸 다 더하면 여기 일이 몇 개 있어요? 일이 세 개 있으니까 일 곱하기 삼 하면 되고, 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으니까 이 곱하기 오. 삼이 두 개니까 삼 곱하기 이가 되어서 일 곱하기 삼은 삼, 이 곱하기 오는 십, 삼 곱하기 이는 육이니까요. 십삼에다가 육을 더하면 답은 구가 됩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삼과 루트 오 사이에는 한 개의 자연수가 있다. 루트 삼이요. 삼이라는 숫자가 삼보다 작으면서 제곱되는 수는 일이 있고 삼보다 크면서 제곱되는 수는 사가 있어요. 그리고 루트를 씌우면 루트 일은 일이고 루트 삼, 루트 사는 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루트 삼이 일 점 얼마 얼마입니다. 그 다음 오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보다 작으면서 제곱되는 수는 사가 있죠. 크면서 제곱되는 수 구가 있는데요. 루트를 씌우면 루트 사는 이, 루트 오, 루트 구는 삼입니다. 이와 삼 사이 숫자니까 이 점 얼마 얼마예요. 그러면 일 점 얼마 얼마, 여기 일 점 얼마 얼마가 있고 이 점 얼마 얼마가 있는데요. 이 사이에 자연수 이가 있죠. 그래서 사이에는 한 개의 자연수가 있다. 이건 맞죠? 자연수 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는 무리수 이분의 루트 이가 있다고 했는데요. 여기 이 루트 이부터 해결을 해볼 텐데 루트 이가 얼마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보다 작으면서 제곱되는 수는 일이 있죠. 크면서 제곱되는 수 사가 있습니다. 루트를 씌우면 루트 일은 일이고 여기는 루트 이가 되고 루트 사는 이잖아요. 이 루트 이가 루트 이가 일과 이 사이의 숫자인데 이분의 루트 이라고 했잖아요. 이분의 루트 이가 각변을 이로 나누면요. 여기는 이분의 일이 되고 이분의 루트 이고 이를 이로 나누면 일입니다. 이분의 루트 이가요. 이분의 일과 일 사이의 숫자입니다. 이분의 일보다 크죠? 그런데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다고 했으니까 그렇죠. 틀렸죠. 이분의 루트 이는 이분의 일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는 수가 아니죠. 이건 틀렸습니다. 마이너스 삼과 루트 오 사이에는 무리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선생님이 말했죠. 여기 무리수가 오든 유리수가 오든 실수가 오든 어떻다? 그렇죠. 무수히 많다. 이렇게 되어야 된다고 했어요. 여기 틀렸습니다. 여기 보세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어떤 수든지 상관없이 두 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다. 이게 다 맞는 말입니다. 사 번은 틀렸고 사 번은 맞습니다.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루트 삼이 더 크잖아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이 값은요 플러스잖아요. 플러스 값은 원점 원점이 여기 있으면요, 플러스는 원점 오른쪽에 있잖아요. 마이너스가 원점 왼쪽에 있고, 그런데 플러스 값인데 원점 왼쪽에 있다고 했으니까 틀렸죠. 그래서 답은요, 일 번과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두 수 루트 이와 루트 오 사이에 있는 수가 아닌 것을 고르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루트 이가 일 점 사일사입니다. 루트 오가 이 점 이삼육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두 값 사이에 있는 수가 아닌 것을 찾는 건데요. 자, 루트 삼 볼게요. 삼이라는 숫자가요, 이와 오 사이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루트 삼은 루트 이와 루트 오 사이에 있다. 이건 맞죠? 자, 루트 이 플러스 영 점 영오, 루트 이가 일 점 사일사 플러스 영 점 영오를 하면요, 영 점 영오를 하면 일 점 사육사입니다. 일 점 사육사는 일 점 사일사보다는 크고 이 점 이삼육보다는 작으니까 사이에 있죠. 루트 오 마이너스 영 점 일, 루트 오가 이 점 이삼육이었는데 영 점 일을 빼면요, 영 점 일을 빼면 이 점 일삼육이 되네요. 이 점 일삼육, 일 점 사일사보다, 사일사보다 크고 이 점 이삼육보다 작으니까 사이에 있는 수입니다. 이건 조금 이따가 하고요. 자, 루트 이는 일 점 사일사잖아요. 거기다가 일을 더하면요, 일을 더하면 이 점 사일사가 되죠. 이 점 사일사는 이 점 이삼육보다 크잖아요. 이것이 두 값 사이에 있는 수가 아니네요. 답은 오겠죠, 그죠? 답은 오 번입니다. 자, 그런데 사 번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 일이 있고 칠이 있습니다. 일과 칠 사이에 가운데 있는 점을 한번 구하고 싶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인데요. 딱 가운데 있는 점은 하나, 둘, 세 칸. 여기서 하나, 둘, 세 칸 가면 가운데 있는 점이 사잖아요. 가운데 있는 점, 중점이라고 하죠. 이 중점을 어떻게 구하느냐? 이 일과 칠을 더합니다. 그리고 이로 나누면 그게 사입니다. 중점을 구할 때는 양 끝에 있는 값을 더하고 그것을 이로 나누면 딱 가운데 있는 수가 구해집니다. 자, 루트 이가 있고 루트 오가 있는데요. 이걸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이 값이 루트 이와 루트 오의 한 가운데 있는 점이 되죠. 즉 이렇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루트 이가 있고 루트 오가 있으면요, 여기 중점, 중점이 길이가 같겠죠. 이 점이 이분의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 값은 루트 이와 루트 오 사이에 있는 값이 되는 거죠. 아까 구했지만 답은 오 번이 됩니다.